오늘 또 영희를 만났습니다. <laughs> 네 손이 안 보여. 네 얼굴 요 밑으로 좀 내려줘. 구독자 여러분한테 인사해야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이제 나름 좀 능숙하지 않나요?
나 능숙해졌어, 너. 한두 번 출연했다고 능숙해졌다.
이제 좀 나름 거예요. 단골 게스트.
야, 껍데기가 맛있는 데는 진짜 맛있는데 맛이 없으면은
말자 커피. 이게 말자 커피네.
이런 데는 사실 커피
그래? 또 나락 가르마네 지금. <laughs> 찍고 있어. <laughs> 야, 니 진짜 열심히 일하는 사람한테 좀 맛없을 것 같다고 그런 식으로 너 이야기하는 거는 인식이 좀 잘못된 거잖아.
미안한데 그냥.
아, 그냥 맛있다고 빈말이라고 말하면 되지. 왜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초를 쳐?
내 기회잖아. 난 아무 말도 못해.
니 말하지 마. 너 말할 건 없어, 너는.
왜?
너는 니는 열심히 일하는 사람한테 촉 쳤잖아.
카페가 아니야?
카페 아니네.
아니네.
야, 나 그래서 헌터 그 레인부츠 샀다.
아, 진짜? 얼마 주고?
12만 원인가? 숏부츠 샀어, 숏부츠.
비싸네.
야, 개비싸지.
똑같이 갔는데 어차피 우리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근데 뭔가 그냥 갖고 싶었어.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내가 갑자기 소울 샀네?
네가 또 쳤네?
내가 배고프면서
아니, 뭐 보태줬어? 내 돈에? 이거. 와. 진짜 저한테 처음으로.
뭘
<laughs> 장난이고요. 원래 많이 사줘요. 저한테 학생 할인 받아서 고맙다고 커피 사줬어요.
학생 할인 받았으니까 너무 너무 고마우니까 너 덕에 몇십만 원 아꼈으니까 제가 삽니다.
와.
콜맛에 콜맛 삽니다.
언제까지 찍어야 돼?
이제 끄면 돼.
<laughs> 내가 영희를 위해서 가로로 좀 찍어줘.
유튜브 때문에.
되게 자기적으로
아니요, 전혀 자기적이지 않아요. 저 너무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차를 먹고 있는,
하나 먹어. 너무 목마르지? 너 빨리 하나 먹어.
갑자기 지금 12년 동안 본 적 없는 모습을 영상에 담고 있어요.
빨리 빨리 하나 먹어. 너 너무 목마르겠다. 내가 이렇게.
생각보다 비쌀 걸. 나 아예 이거 모자도 샀어. 완전 동기.
이색 진짜 맛있어.
야, 나 이거 샀는데?
그러니까 이색 되게 많이 사는데.
나 저거 샀어. 근데 이거 모자 써봐도 되는 거예요?
봐봐.
나는 요거. 나 연두색 좋아하니까.
너 이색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난 이걸 써보겠어. 나름 괜찮습니다.
완전 웃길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누가 모자를 <laughs> 이렇게 쓰냐고.
야, 이거.
<laughs>
아니, 먹어볼까?
미쳤다. 야, 아이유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이것도 예쁜데.
응, 그니까. 그것도 내가 한번 해봐야겠어.
이거 해봐.
근데,
좋은데?
오, 괜찮음, 괜찮음. 야, 근데 이것도 귀엽다, 아니야? 이 모자, 이 모자.
약간 빈티지.
이거 아니잖아. <laughs> 이건 좀 심각한데? 너무 좋다. 나 이 두건이 너무 탐나는데?
이거 어디야? 뭐라고?
자꾸 만나자고 해, 나한테.
아니, 내가 선물을 샀잖아.
아, 맞다. 이거 대만 가서 선물을, 맞다.
선물을 전해주려고 만나자고 했는데, 내 편지까지 썼단 말이야.
역시. 진짜 편지까지 왜 써? 너 어디 떠나?
아니, 아니? 나 에어컨을 사가지고 대만에서 이 대만의 향수를 너한테 보여주기 위해.
<laughs> 아, 이 대만의 향기를 나한테 전달해주기 위해서 이런 친구 어딨어, 진짜. 이 엽서까지 사가지고 거의 조공을 바치네, 나한테 거의.
뭐야?
조공을 바치시네.
너가 중국이야? 너가 뭐야? 명나라야?
<laughs> 무인 빈티지 샵.
좀 변했다, 야.
좀 변했다고 그 사이에? 야, 여기 생로랑 가방 있어.
그 사람 옷이 바뀌었잖아.
아니, 네 얼굴, 당연히.
이렇게만 찍어줘.
그니까, 머리, 네 얼굴 안 보여.
아, 씨.
오, 좋다, 모르겠어.
우리 너 책 가지고.
야, 슬램덩크 성지 여기다. 근데 나 슬램덩크 안 봐가지고. 오.
너 책 가지고.
아니?
나도 왜 찍어줘?
우리 느낌이. 우와, 느낌 좋다. 우와. 또 해주시네요.
책은 문학 소년인 척.
네, 아, 또 저 알죠, 인간식아. 고흐의 입생트. 너무 잘. 아, 존재 이유 정말 보고 많은 거를 배웠지. 아, 일포스티노.
모른가 보다. 아,
아, 이거 진짜 명작이죠, 일포스티노.
전 사실 몰라요.
네, 저도 몰라요.
<laughs>
데미안. 아, 이거 진짜 최고죠, 이거.
뭐 백예린 노래도 있는데?
이 시대 최고의 문학작품 아닙니까, 데미안.
데미안은 모르는 사람이 없죠. 이거 진짜 세일이네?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laughs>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좀 에바다.
아, 이게 참. 아니, 나 네 주소를 잘못 찾아온 줄 알고 여기 왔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아,
그래서 혹시 잘못 알았나 싶어가지고.
나 잘 찍혔어?
응, 지금 잘 지키고 있어. <laughs> 아주, 아주 미담으로 이제.
이 거짓말을 하고 찾아왔습니다.
<laughs>
대전 여행을 갔다 와서 이 거짓말로 <laughs> 말 혓바닥 끼워서
감동, 감동. 아, 또 말 또 장황하게 또 한다. <laughs> 아, 근데 갑자기 대전 여행 왜 간 거야?
가고 싶으니까.
아, 그래? 성심당 때문에 간 거 아니야?
훨씬 그냥 심심해서.
아, 맞지? 와, 드디어 나의 성심당 빵!
아, 개웃긴 점.
뭔데?
대만 여행 7월, 뭐, 언제지? 7월 1일에 갔다 왔는데 선물이 이제 좀.
응. 아, 맞다, 선물! 아, 맞다, 맞다.
대만 기념품이랑 선물도 있음.
대박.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어, 감동. 감동.
이거 깜짝 안 하고 챙겨왔어.
어, 야, 그니까 나도 완전 잊고 있었는데. 야, 고생했다. 고마워.
근데 언니가 차도 태워줘가지고 그래도 차 타고 왔어.
아, 진짜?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무튼.
빨리 올라가야 되지.
나 가야 돼.
바이, 안녕.
빠이빠이. 야, 진짜 고마워. 어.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이 썸네일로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그거 해서 피트 친구 성함 이렇게 하트해서 근데 쇼츠를 올리시니까 쇼츠를.
최고. 이거 스파게티 먹을 때 피클 먹어?
스파이크요?
스파게티 먹을 때 피클 먹어?
아, 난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근데 상시 메뉴는 아니에요. 그런 느끼한 걸 <laughs> 너무 좋아하는.
그럼 니는 해외여행 가서 한식을 안 찾겠다.
맨날 한식 먹었는데요.
그래? 대화가 종료가 돼버렸네.
근데 거의 저는 몰랐는데 마늘도 알러지가 있더라고요.
그래?
사실은 그래서 마늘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마늘을 막 못 먹잖아요.
응.
한국에서 마늘.
그니까.
근데 걔 진짜 완전 다른 거 먹어요. 정말 무슨 그 감자 맛만 나요.
진짜? 여기서 너 내가 무슨 알레르기 가지고 있는지 알지?
그 새우 그 꽃게 껍질 알러지.
아니?
꽃게 껍질 아니에요?
아니? 새우 머리튀김 알러지.
아, 그래.
새우 머리튀김 알러지. 제가 새우 머리튀김 알러지가 있습니다. 새우 머리 먹지 마세요.
그것도 그 항상 그 주점만 그런 거 아니에요? 다른 새우튀김 머리를 안 드셔보신 거잖아요.
아니, 새우튀김 할 때 머리를 안 먹죠. 메뉴가. 아니, 살면서 새우 머리튀김을 먹은 게 거기밖에 안 먹었어.
청양 어디 역전 할머니.
역전 할매. 역전 할머니 너무 공손한데? <laughs> 야, 역전 할머니 너무 공손한 표현이잖아.
역, 그 역전 할머니 아니에요?
야, 너무 공손하다, 너. 어떡해. 귀여워. 저보고 자유롭게 자유롭게 날아오르렴이라고 했어요. 편지. 키링. 귀여운데? 오, 귀여워. 핫. 되나? <laughs> 과자들. 이거 뭔가 맛있어 보이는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사랑합니다.